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늘 프리장에서 오르고 있길래 웬일인가 싶었는데 역시 또 낚였습니다. 이거를 풋도속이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프리장에 또 속았다. 얼마나 낚시질을 하면 이런 말이 생겼을까요? 장 초반까지도 살짝 오르다가 또 하락 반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3대 증시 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 다우존스 0.5%, 나스닥 0.02%, S&P 500 0.6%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0.85%, 역시 하락폭이 좀 크죠. 아무래도 필라델피아 반도체의 특성상 반도체 기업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종목수도 30종목밖에 안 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나스닥이나 S&P 500에 비해서 좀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빠질 때는 많이 빠지지만 오를 때도 많이 오릅니다. 올해 들어서는 지독한 하락장을 계속해서 지금 얻어맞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최근에 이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으실 겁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기술주와 반도체에 제대로 꽂힌 사람입니다. 너무나도 확신이 있고 제 인생을 바꿔줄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매수를 해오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속슬과 TQ를 신나게 줍줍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3배 레버리지인 만큼 이 하락장에서 하락폭이 굉장히 큽니다. 어떤 관점에서는 낙폭이 워낙에 크니까 위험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데, 자, 그걸 바꿔서 말하면 많이 빠진 만큼 매력적인 가격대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하락장에서 많이 빠지는 만큼 상승장에서는 많이 오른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역발상으로 많이 빠질 때 과감하게 줍줍을 한 다음에 상승장에서 짜릿한 보상을 받는 게 일단은 제 계획입니다. 계획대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리스크는 뭐 감수하고 하는 거니까요. 잘 안 되더라도 후회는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벌써 속슬이 2.5% 하락하고 있고 TQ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1.7% 정도. 제 기준에서는 충분히 이제 매수할 만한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도 10주씩 매수를 제가 들어갔는데, 일단은 매수하기 전 수익률은 마이너스 18.75% 속슬 수익률이고요. 그다음에 TQ는 마이너스 12.16%, 수량은 각각 100개씩입니다. 여기서 10주씩 이제 추매를 들어갔는데 TQ는 28.73, 속슬 14.62달러에 매수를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110주씩 수량이 10개씩 올라갔죠. 그리고 수익률도 살짝 이제 변동이 있습니다. 속슬은 마이너스 17.56%, TQ 마이너스 11.29%. 초반에는 조금만 매수를 들어가도 수익률이 눈에 띄게 변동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수익률 방어 효과가 떨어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 투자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뭐 30주에서 50주 정도 추매를 들어가면 또 눈에 띄게 수익률은 올라가겠지만, 제가 뭐 재력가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멀지 않은 시일 내에 물타기 효과는 좀 많이 떨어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계속해서 분할 매수를 들어가는 이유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에 대한 확신이 있고요. 또 하락장이 언제까지 가지는 않을 거라는 겁니다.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상승장은 이제 다시 올 것이고, 그 상승장이 왔을 때 얼마나 많은 수량을 내가 모았느냐에 따라서 수익금이 결정이 될 겁니다. 당연히 수량이 많을수록 수익금도 커지겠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주가의 하락 기간이 길어질수록 수량을 많이 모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시간이 굉장히 고통스럽겠지만 그 시간이 길수록 내가 인내하고 매수를 많이 들어갈수록 상승장에서 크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기대감으로 제가 지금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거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전환될 때 얼마나 짜릿할까요? 그 짧은 순간을 위해서 꾹 참고 지금 매수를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또 플러스 전환이 된 다음에 계속해서 이제 수익률이 올라갈수록 얼마나 또 보람을 느낄까요? 아, 내가 그때 그 어려운 시절에 부지런히 모아놓길 잘했구나. 분명히 스스로를 칭찬할 날이 올 거라고 봅니다. 제가 예전에 이런 비유를 들은 적이 있을 겁니다. 운동선수들은 올림픽, 그러니까 4년마다 열리는 올림픽을 위해서 엄청나게 피땀을 흘리고, 수능을 보는 학생들은 수능 당일 그 단 하루를 위해서 12년 이상을 미친 듯이 공부합니다. 저는 주식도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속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먼 훗날 10년 후가 될지 5년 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큰 수익이 나서 기뻐할 그 날을 위해서 이 하락장을 잘 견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심플하게 지금 당장 내가 돈을 벌어서 부귀영화를 누릴 생각은 아예 버리고 수량만 많이 모으자. 어차피 수량이 많아야 내가 큰 돈 벌 수 있는 거니까 주가 빠지면 내 능력껏 그냥 열심히 모으자. 저는 그냥 이런 생각으로 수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당연히 쉬울 리가 없겠죠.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못하는 것이고, 아무나 못해야 보상도 그만큼 크겠죠. 이게 너무 쉬워서 누구나 다 장기 투자하고 누구나 하락장을 다 견디면 다 부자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결국에는 대다수는 욕하면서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에도 항상 그랬고 지금도 그러고 있고 아마 미래에도 분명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하락장이 길어질수록 아, 내 경쟁자들이 지금 막 우수수 떨어져 나가고 있구나. 고지에 가까워지고 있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의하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동의하지 않으시면 본인 스타일대로 그냥 투자를 하시면 되겠죠. 투자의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 방식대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